한국에서 기행을 부려서 논란을 일으킨 미국인 유튜버 논란이 계속되니까 사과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 진정한 사과였을까요? 어떻습니까?
네, 바로 평화의 소녀상에 입을 맞추는 행위를 했는데요. 진정성 있는 사과로 들리시는지 목소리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I want to apologize to the Korean people. Uh, I was not aware of the significance of the statue. I was trying to get, you know what I mean? It was just entertainment for my audience. We're from America. We really don't know about much about the Comfort Woman or much about the statue where we're from. It was not my intention to really hurt you guys.
미국인 유튜버 조니 소말리, 서울 도봉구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바로 이런 기행을 했습니다. 한국인들의 자존심에 이렇게 큰 상처를 줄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했는데요. 어, 여러분은 훌륭하고 멋진 분들이다라고 하면서 아, 마치 한국인들을 달래는 듯한 발언도 했습니다.
뭐 어쨌든 소녀상의 의미는 모른다 이렇게 말은 했지만 과거의 기행들을 보면 노트북 화면에 욱일기를 깔고 독도도 아니고 이거 다케시마라면서 도발을 했었고 뭐 이런 행동들을 보면 이거 의미를 알기 때문에 했던 행동이다 이렇게 보이기도 하는데 그러면 사과를 어쨌든 했으니까 관련된 영상들도 다 삭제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네. 아, 삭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아직도 여론이 싸늘한 건데요.
그래요? 예.
네, 소말리의 해명과 달리 에스엔에스에 아직도 영상과 사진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또 앵커가 지적하셨듯이 노트북에 욱일기를 깔고 우리나라를 도발하고 있잖아요.
네.
제대로 된 반성 아직 안 했다고 봐야겠죠. 누리꾼들은 소녀상의 의미를 진짜 몰랐을까? 쇼하지 말고 당장 감옥에 보내라 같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소말리는 현재 출국이 정지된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예.
최근 편의점에서 난동을 부리다가 경찰에 입건까지 됐거든요. 어떤 조치가 취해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